광역매일 100초 뉴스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박성민 의원이 한국공항공사로부터 제출받은 공항별 결항 현황 자료에 따르면 국내 광역시 공항 중 울산공항의 결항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유는 울산공항의 활주로 길이가 2000m로 국내 공항 중에서 가장 짧아 기상이 조금만 악화돼도 항공기의 정상적인 이착륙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2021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가 울산에 유치되면서 시민들에게 보다 친숙한 정원 문화가 확산될 전망입니다. 울산시는 지난 16일 산림청으로부터 2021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 개최지로 확정이 됐고 이를 통해 국비 5억 원을 교부받게 됐습니다. 울산 지역의 2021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응시자가 지난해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교육청에 따르면 2021학년도 수능 응시 원서를 접수한 결과 울산 지역 지원자 수가 지난해보다 1,702명 줄어든 1,071명으로 최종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동구가 국토교통부 주관 대한민국 건축행정평가에서 우수기초자치단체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으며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수상합니다. 울산 격동초등학교가 행정실 이근우 주무관의 재능기부로 동물사랑 교육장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역매일 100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